어디로 갈까요?
여기 일단 가운데로 갑시다.
우리
이 집 아니면 이 집. 이렇게 둘 집.
차 소리 하나 왼쪽 유에이지.
확인.
아, 확인. 이거 얘 우리, 우리가 쏘죠.
도핑 해놓자. 싸울 준비하자.
우리가 쏘죠. 우리가 쏘죠.
도핑하고
쏘세요, 쏘세요. 한 명이, 한 명인 것 같은데, 한 명? 혼자다, 혼자.
싸울 준비.
아스 형님 얼, 얼굴 내밀면 안 돼요?
박을, 박을 준비. 박을 준비.
얼굴 내밀면 안 돼요? 어, 얼굴 내밀면 안 돼요!
아, 뭐야?
얼굴 내밀면 안 된다고 했는데 계속.
네, 살릴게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저 연막 없음? 다른 애도 있네.
큰일 났다, 이거.
이게 뭐야?
일로 오세요. 일로 싸우, 싸우지 말고.
어, 제발.
바로 타고 가자. 연막 안으로 들어오세요. 차 끌고.
에에에.
네.
하나 기절. 뭐야, 한 발로 잡았어. <laughs> 씨. 탄 없는데?
차 끌고 안으로 들어와야 돼. 거기도 위험하니까. 네. 갑시다 우리.
로니 차 타세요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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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네, 차 타고 컴 올라 오세요. 바로 이거 타고 갑시다.
타세요, 타세요. 고.
네. 자, 우리 우리 팀 킬 조심. 차, 차, 차 로드킬 조심.
빨리 타세요. 빨리, 빨리, 빨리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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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어, 탔어요, 탔어요.
고.
Let's go.
오오오. 오토바이
오토바이 소리 안 난? 아, 온다.
온다.
어, 간다, 간다, 간다.
올라가는 것 같은데, 산으로?
한 대 더. 섰어요. 이백오 방향 능선 위에 산. 어, 야, 저 친구들 바퀴 터졌나 보다. 차
어, 그러네. 어, 뭐야, 다른 팀 있나?
위에서 포탑 써주고.
아, 위에 포탑 확인. 아, 까비.
포탄 몸 한 대.
여기 매우 안전한걸? 여기 살고 싶다.
위에 먹었다 쟤네.
우리 이거 나갈 때가 힘들겠는데?
우리 차만 잘 살려놓으면은. 우리 차 어디? 차 소리 하나 더.
들판 유이지.
어, 차.
오케이, 확인. 앞에 뛴다. 십 방향.
자리 좋고.
저기 삼 번 핑에 사람 있어요. 사람, 삼 번 핑.
확인.
집 있는데.
이탄방.
얘네, 얘네 분명히 다음 달 정도 걸칠 건데. 왜 안 보여?
형님 칠십 방향, 칠십 방향.
응?
칠십 방향 다시 하나 세워져 있는데 애들 세 명 다 오픈이에요 우리한테.
칠십 방향?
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각 안 나오지 왜?
돌 쪽.
저기 차 있는데요?
네.
아.
차 왼쪽 돌. 식생 조금 가렸지만 보여요.
차 탔다. 차 탔다. 아, 차 뒤에.
오토바이 하나 탔고.
어, 자기장 나이스.
나이스.
세 명.
음, 하긴. 아, 자기장 좋네요. 차는 연막이 왜
저기 차 일 평집, 일 평집. 일 평집 한 명.
일 평집이 어디 있지? 아, 오케이, 하긴.
팔십오, 팔십오 문 열린대.
하긴.
오토바이 하나 더 간다.
연막 깔았다, 쟤네.
앞에서 소리 들린다. 칠십오.
차는 없는 거죠, 그러면 이제?
있음 칠십오에
저쪽 우리 뒷라인은 없는 것 같아요.
연막. 한 대, 두 대, 트위트.
어디 있냐? 왜 안 보지?
아니,
뒤에도 붙음.
우리 무슨 차 소리 나지 않았어요?
삼백오십오.
차 위에 언덕으로 왔어요.
삼백오십오.
언덕, 언덕.
아, 언더? 언더. 내가 뒤쪽 볼게, 여기. 근데 우리 어디야? 백이십칠 쪽에 이쪽으로 볼 것 같은데 제가 보게, 볼게요.
예.
일단 두 명.
육십오 방향 기절.
나이스.
초록색 길리 한 대.
집 뒤에 있어요. 저기 일 번 핑.
오케이, 하나 기절.
우리 이십칠 초 나이스.
윗집에 있는 애 기절. 이거 저거 타이어 터트릴 각 좀 잡아야겠다.
아, 기절 확실히 못 찍겠다.
들어가.
아, 타이어 터트릴 각이 안 나오는구나. 아하.
이거 여기 먹어야 되는데, 사, 사 번 핑 우리.
어, 사 번 핑 가야 돼. 차 끌고 가고 연막 좀 치고 가죠.
지금, 네. 지금 찌르죠?
쟤는 어차피 나올 것 같으니까.
일 번 핑 애들이 올 것 같아요. 일 번 핑.
네.
저 집 뒤에 있어요. 일 번 핑.
오케이, 오케이.
네.
잠긴다, 쟤 잠긴다.
연막.
친다, 연막 친다.
오케이.
사탄.
한 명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쟤 개피.
위에 팀 있고,
컷, 컷
자, 타이어 터치.
나이스.
잡았어. 아, 저걸 잡았네.
우리 위에
위에, 위에 다른 팀, 위에 다른
나이스.
어 저기
팀.
위에도 있어, 위에도.
삼 번 핑 있어요. 삼 번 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 능선까지만 붙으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일 평집 조심하고.
위에도 있어.
우리 쪽에 본다!
어, 쟤 좀 싸줘.
칠탄 좀 필요한데, 칠탄.
백십 방향, 백십 방향 일 평집 조심. 우리 뒷각 나와요.
오케이. 혹시 칠탄 많은가요, 거기?
네, 많아요. 드세요.
많아요?
아, 나이스. 눈 먹었다. 와.
쏜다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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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빼빼빼빼빼빼빼. 아, 나 구상 하나도 못 먹었어.
아, 나 못 살겠다. 여기 집에 하나?
일단 일 평집 두 대 때렸어요. 일 평집 두 대.
가슴에 맞아.
와, 겨우 들어왔어.
아, 이거 위에서 내려올까봐.
애들 이동 중.
어.
그니까 무서워요.
제가 볼게요, 위에 내려오는 거.
제가 일 평집 보고 있을게요. 일 평집 제가.
네, 일 평째만 봐주세요.
예. 기절, 기절, 일 평집 기절.
나이스.
아, 이걸 살린다고? 아, 오바야.
일 평씩 걸, 걸치네. 그 위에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분만.
오, 바운딩에서 들어가는데, 이거?
까비, 까비.
와, 이거를 못, 아, 까비. 루님 세 명 이상인 것 같은데, 여기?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
네, 확인, 확인, 확인.
나이스.
바삭?
담벼락 나이스! 담벼락 파밍!
바삭, 바삭.
파밍스! 파밍스! <laughs> Come on, come on.
뛴다, 뛴다. 루님 뛰어요.
어, 여기도 있다, 시체.
봐야 돼, 봐야 돼, 봐야 돼.
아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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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하세요.
이거 봐줘야 돼요. 지금 세 명 넘어왔음.
제가 보는 중.
네.
어.
근데 같이 봐주셔야 돼요.
파란 핑. 보는 중. 아, 이 능선 있나 보다. 씨.
능선이 있어요. 여기 반대편 능선. 사 번 핑 쪽.
나 위쪽 볼게요.
아, 고배율이 필요한데, 고배율.
위쪽 조심.
오케이. 야, 저걸 산다고, 쟤네.
뛴다.
여기 제 앞에
기어가는 애 하나?
나이스.
절.
한 명, 한 명 다운.
나이스. 음.
짤.
밀박 기고 있는 중.
안 보이는데?
얘 살리나? 사 번 핑이 있긴 하거든요? 이거 우리 각 보이겠다. 안내 형님 조심. 아, 엄폐물 있으시구나. 뛰었다!
와, 이걸 못 잡아.
차 쪽.
형님, 형님!
아, 얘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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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확인, 확인.
나무랑 돌! 그 다음 돌! 뒤에 돌!
오케이, 오케이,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 하나 더 있어요, 근데.
네.
저
자, 앞에 쪽에도
끝났다.
돌
뒤에 있나
있나 보다.
죽었다.
보다.
라스트인가 보다.
끝났, 끝났음. 조금 더 푸시해도 될 것 같은데? 아, 우리 쪽이다. 나이스.
팔십오 쪽에 있어요? 팔십오 쪽?
네.
루니 그 앞에 돌 조심.
네.
붙어, 야, 루니, 루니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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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그 돌에 있다, 돌. 어, back, back, back.
핑 좀 찍어줄래요?
Ping 찍은데. 단마 핑.
거기 한 명이죠? 네, 옆에서 오는 거 볼게요.
한 명밖에 못 봤.
확인.
나이스.
나이스. 연막? 연막 누구?
멋이 주지. <laughs>
연막 저예요.
아, 죄송, 죄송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한 명 돌 더.
돌에 더.
네.
섬광 던질게.
명. 성강 안 맞은 듯?
그냥 천천히 하죠. 자기장 나 들어와야 되는데 얘네.
어, 천천히.
네.
뒤에도 연막 폈다. 뒤에도 있나 보다. 뒤에도. 십 방향 연막 친다.
음, 두 명이, 두 명이. 같은 팀이 아니, 아닌가 본데, 이거.
야, 이게 안-
이쪽 봐야 돼. 이쪽 봐야 돼. 십오.
어, 봐주세요. 둘, 둘 나눠서 볼게요. 둘 나눠서 볼게요, 이거.
이게 안 들어가.
나이스.
한 명 컷.
아, 루니
다른
라스트 하나 여기 있음.
끝.
팀, 다른 팀.
삼십.
네.
연, 연막에 라스트.
아, 연막은 라스트.
친다. 엎드림.
어딨나?
연막 안에. 핑.
연막이 어딨나?
한 대씩 찔러보고. 나이스!
마무리!
어.
쭈게!
아, 미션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간단하구만.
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
해위.
고맙습니다.
간단하게 먹었네.
지지.
고소요.
내일 월요일날 가려고.
어허.
그러면 안 돼.
어, 고소하려고.
고소해요.
어허, 진짜.
고소해야 되죠.
와, 이십삼 점.
구독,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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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